안녕하세요, 주인장입니다. 이번에는 깨달음 포인트를 얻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 깨달음 포인트는 중요하지만 시간이 꽤 걸리는 내실이라 로아를 하시면서 천천히 내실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크 패시브의 진화, 깨달음, 도약 중 깨달음에 해당되는 포인트를 얻는 것인데 웬만한 캐릭터라면 3노드까지는 아마 가볍게 찍을 수 있을 겁니다. 4노드까지 찍어버리면 확실히 강해져서 여러분들은 깨달음 포인트 내실을 하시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우선 깨달음 포인트 내실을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 크림스네일 첫 번째 조각은 쿠르잔 북부까지 다 밀었다면 크림스네일 선행 퀘스트 대해적의 흔적을 조차를 해주시면 첫 번째 조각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크림스네일 두 번째 조각은 모험에서 쿠르잔 북부 80%를 채워주시면 바로 깨달음 포인트와 두 번째 조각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크림스네일 세 번째 조각은 1640레벨을 찍으면 쿠르잔 북부의 필드 보스를 잡을 수 있는데 필드 보스를 잡으면 세 번째 조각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잡으면 바로 나오는 것이 아닌 확률로 나오기, 못 얻으셨다면 계속 필드 보스 나오는 날마다 잡아주시는 것이 아주 좋고, 또 상급 깨달음 포인트도 얻을 수 있으니 잡아주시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상급 깨달음 포인트 또한 확률로 나오긴 하지만 천장이 있어 대충 6주 동안 빠짐없이 18번 정도 잡으면 확정으로 주니까 필드 보스 나오는 날이면 매일 잡아주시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조각 같은 경우는 천장이 없어 결국 나올 때까지 잡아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 크림스네일 네 번째 조각은 쿠르잔 항구 앞에 작살아귀 헌팅 길드선이 있습니다. 여기서 오래된 빈병을 사주시고 우클릭하시면 확률적으로 네 번째 조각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 20개를 다 열어도 안 나온다면 매주 20개씩 구입할 수 있으니 다음 주를 노려봅시다. 첫 번째 크림스네일 다섯 번째 조각은 얻는 것이 매우 어렵기에 로아톡 본인 서버의 오픈방에 작살아귀 해도 5번 톡방에 들어가시고 로아를 하면서 다섯 번째 조각이 떴다고 알람이 오면 바로 사러 가시는 게 좋습니다. 준비물은 태양의 주화 10,000개입니다. 태양의 주화가 없으시다면 영지에서 모험의 인장과 매일 교환하시고 모험섬에서 태양의 주화 보상을 얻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이벤트 때도 자주 뿌려주니 다섯 번째 조각이 없다면 쓰지 말고 구입할 때까지 존버합시다. 팁을 드리자면 길드선은 매시간 15분씩 교대 근무를 하며 다섯 번째 조각을 파는 길드선은 15에서 30분과 45에서 00분에 뜹니다.
바로 두 번째 크림스네일 첫 번째 조각은 림레이크 NPC 긴의 호감도를 채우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 친구는 호감도가 어렵지 않으니 호감도 아이템을 써서 빠르게 올려줍시다. 두 번째 크림스네일 두 번째 조각은 이 친구도 항해에 있는데 기에나 바다 6개 섬 중 하나에 등장하는 왕실 무역선이 있습니다. 이것도 오픈톡방이 있으니 본인 서버와 맞는 오픈톡방에 들어가셔서 정보를 얻는 것이 좋습니다. 준비물은 해적 주화 10만 개를 들고 가시면 됩니다. 해적 주화가 없다면 홍차와 천칭 길드선에서 대양의 주화로 해적 주화를 바꿔 먹을 수가 있습니다. 한 개의 대양의 주화로 20개의 해적 주화를 얻을 수 있으니 필요하신 만큼 미리 교환해 주시다가 두 번째 조각이 나오면 바로 사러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크림스네일 세 번째 조각은 에포나 퀘스트 섬세한 재료를 받아주시고 2주 동안 빠짐없이 퀘스트를 완료해야 2주 만에 세 번째 조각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크림스네일 네 번째 조각은 해금 이상의 큐브를 돌다 보면 황금방이 나오는데 거기서 확률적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크림스네일 다섯 번째 조각은 영지에서 파견을 보내다 보면 돌아오는 배에서 확률적으로 다섯 번째 조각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크림스네일 해도를 다 얻으셨다면 해적마을 아틀라스로 가셔서 두 번째 보상까지 다 얻으시면 깨달음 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포나 퀘스트 평판에서 끝나지 않은 싸움에서 깨달음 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총 16일은 해야 깨달음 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최소 깨달음 포인트가 80포인트가 있어야 장비 레벨이 낮아도 1580레벨도 산호드를 열 수 있습니다. 또 내실은 다 되어 있어도 못 찍는다면 전투 레벨 70레벨이 되어야 산호드를 할 수 있으니 전투 레벨을 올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차피 해야 하는 내실이고 로아를 하시다 보면 강해지고 싶은 거는 누구나 그러할 겁니다. 제가 알려드린 것을 다 얻으셨다면 다음 슈모익을 키우시거나 깡으로 올리시거나 전투 레벨 70만 찍으셔도 산호드는 그냥 찍을 수 있기에 아주 좋을 겁니다. 깨달음 포인트를 다 얻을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 그럼 이만.